여러분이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 때 이것저것 다양한 기능을 추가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한 파일에 작성된 코드가 100줄, 많으면 1000줄이 넘어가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. 하나의 파일에 이렇게 많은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 각 코드들의 의미를 빠르게 파악하기가 어렵고 기능 수정이 필요할 때도 그 부분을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코드를 관리하기가 꽤나 어려워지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은 코드가 필요한 프로그램은 하나의 파일로 관리하는 게 아니라 각 기능별로 여러 개의 파일로 분리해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공통된 기능이나 특별한 목적에 따라 각각의 파일로 분리하는 과정을 모듈화라 부르고, 이때 이 파일 하나하나를 모듈이라고 부르는데요. 이처럼 하나의 프로그램을 여러 개의 파일로 모듈화하는 방식은 코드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장점뿐만 아니라 비슷한 기능이 필요할 때 다른 프로그램에서 재사용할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